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뭐 잘못되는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완전하게 밝혔다는 사실에 대해서 저는 확신을 갖고 있는 겁니다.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이 운을 살리는 방법을 통해서 나라를 발전할 수 있다라 그러면 어느 정도 발전하는가? 우리나라는 쉽게 얘기해서요, 국민소득 삼십만 불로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삼십만 불. 이 기운이, 부자 되는 기운이 그만큼 있어요. 그건 확실하게 될 수 있습니다. 자, 더 이상 정말 무슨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이제 어, 모든 얘기는 다 끝난 거예요. 이제 잘 되고 잘못되는 건 뭐냐? 우리 국민이, 대한민국 국민이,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 연구를 알아보느냐 못 알아보느냐 여기에 달려 있고요. 이 연구를 활용하느냐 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운명은 결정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. 참 제가 이 풍수를 밝히고 나와서 보니까 인류는 참 어리석었어요. 인류는 참 어리석었어요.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인류는 참 어리석었어요. 우리는 매일같이 운 얘기를 하고 운명 얘기를 하고, 아, 운이 필요하다, 중요하다고 말하면서 이 운을 밝혀본 적이 없습니다. 아무리 어떤 사람이라도 석가모니 공자 예수도 이 운을 밝히지 못했습니다. 참 어리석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지금 이 답답한 대한민국 문제를 풀었는데 정말 전 답, 더 답답한 게, 답답한 게 뭐냐면 이거를 확신하고 얘기를 하는데도 이걸 알, 이걸 알아보지 못하겠다는 사실에 대해서 더 답답한 겁니다. 자, 오바마하고 저하고 차이가 있습니다. 오바마 미국 대통령을 했지요. 팔 년간. 그런데 오바마가 지금 미국 대통령을 했지만 뭘 가지고 했습니까? 기존에 있는 걸 가지고 나라를 이끌어갖고 어, 그렇게 대통령을 한 거죠. 기존에 있는 거 가지고 오바마 대통령이 운을 갖게 할 수 있는 연구를 하지는 않았습니다. 또 이 자연을 활용해서 이 운을 통해서 인류가 평화롭게 할 수 있는 방법 몰랐습니다. 전쟁을 했습니다. 전쟁으로. 전쟁은 오바마 대통령이 했던가요? 하여튼 미국이라는 나라는 음, 이런 근본적인 거는 생각하지 않고 어, 인간이 어떤 그 폭력적으로는 했습니다. 이걸 몰랐다는 얘기입니다. 오바마 대통령하고 저하고 차이가 뭐냐? 운의 차이입니다. 운. 오바마 대통령이 이런 거를 연구를 한 사람이 아닙니다. 그러면 훌륭한 건 누가 더 훌륭하냐? 박민찬 제가 더 훌륭한 겁니다. 그런데 그만큼 못된 건 뭐냐? 오바마 대통령만큼 운을 못 가지고 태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운의 차이라는 얘기죠. 그러면 그 사람만 비교를 할 수 있나요? 빌 게이츠, 어? 세계에서 제일 갑부라고 그러죠. 빌 게이츠하고 나하고도 차이가 그거예요. 빌 게이츠는 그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저 전자 음? 뭐 이런 거를 통해서 부를 형성했잖아요. 그것밖에 모르잖아요. 근본적으로 어? 전 세계가, 전 나라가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몰랐잖아요. 그러면 빌 게이츠하고 나하고 바로 그 차이입니다. 운의 차이예요. 그 사람은 운이 좋아서 그렇게 연구를 해서 된 거예요. 그리고 또 워런 버핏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를 부를 형성한 게 다 음으로 양으로 다 풍수 활용입니다. 이 운을 갖게 해서, 갖게 해서 한 게 아니라 우연히 그렇게 된 거지요. 자, 그럼 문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 저하고도 차이가 뭡니까? 그 양반하고 저하고 차이가 이제 나이도 한 살밖에 차이 안 나요. 그런데 뭐냐? 이게 운 차이예요. 운 차이. 문제는 뭔가? 그러면 대통령이 이 풍수지리학을 자연을 활용해서 운을 갖게 해서 나라를 어, 어, 발전시킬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? 저하고 문 대통령하고 운 차이입니다. 다른 거 아니에요. 운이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, 저는 이런 위대한 연구를 했는데도 운을, 좋은 운을 못 가지고 있어서 이게 뜻을 못 펼친 것뿐입니다. 그러나 제가 운이 없어서 뜻을 못 펼쳤어도 바로 이제 운이 좋은 사람들하고 모이면 됩니다. 그 좋은 사람들의 운을 활용하는 거죠. 활용해서 우리가 뜻한 바, 어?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또 이건희 회장하고 나하고 무슨 차이입니까? 그분도 역시 운 차이예요. 딴 거 없습니다. 그분은 그만한 이십일조라는 부를 형성했고 그런 그 큰 그 기업을 운영하면서 상당한 부와 명예를 쌓죠. 운이 좋아서 그런 거예요, 결국. 결국은 자, 기에 의해서 운이 결정되는 것이고, 그 운의 원리가 기다. 기는 보이지 않지만 그 기운을 가지고 있다. 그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활용하면 된다. 기운을 활용하면 된다는 것입니다. 저는 어, 개인이나 사회, 기업, 국가 왜 그렇게 되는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사람들이 돈을 벌려고만 하지 돈을 버는 그 원리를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. 돈을 벌려고만 하지 돈을 벌려고 하는 그 원리를 알아보려고 생각을 안 합니다. 어? 그게 문제인 거예요. 어? 결론만 쫓아다니지 그 원인을 생각해야 돼요. 원리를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온단 말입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몰라요.
음, 몰라. 이 풍수 전문가, 풍수 전문가 중에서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의 그거를 풀어줄 수 있어요. 저는 운이 없어서 부와 명예를 갖지 못하지만 알고는 있단 말입니다. 알고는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게, 운이 좋은 사람들에게 더 큰 운으로 무해, 운이 무해무득만 해도 제가 여러분들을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는 운이 워낙 상실돼서 안 됐다고 저는 완전히 인정을 했고, 여러분들은 제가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자, 이 기술은 그 기술을 가진 사람만이 하는 거지 아무나 할 수는 없다. 그러니까 그렇다면 돈을 벌려고만 그 결과만 쫓아다니지 말고 이 원리를 어? 어, 찾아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. 원리를 알아보세요. 알아보면 여러분들의 결론, 고민해보면 다 나오게 돼 있어요. 문제는 뭐냐? 어, 그것을 알면 성공하는 겁니다. 누구나. 그걸 모르기 때문에 성공을 못하는 거예요. 성공법이, 예? 부와 명예, 화목, 건강을 갖고, 갖게 할 수 있는 그 성공법이 바로 기를 활용해서, 운을 활용해서 하는 것인데, 음? 성공하려고만 기를 쓰고 열심히 하지 근본적으로 어떻게 내가 기가, 내 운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확인하지 않는다는 거죠. 그거부터 확인해야 내가 어디까지 성공할 수 있고 부를 얼마큼 갖게 할 수 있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이해가 좀 되실 것입니다. 그러니까 모든 것에는 답이 있고 그 답은 아주 쉬운 데 있습니다. 답은 아주 쉬운 데 있어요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대통령이나 모든 지도자는 비전을 제시해야 됩니다. 비전. 미래 먹거리. 이 비전을 제시하는데 뭐가 필요한가? 자, 비전이라는 것도 바로 어떻게, 무엇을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이 근본적인 그 운을 가지고 비전을 제시해야 됩니다. 운을 가지고 뭘 하겠다라고 해야죠. 어? 전쟁 막겠다. 우리나라 저, 어? 어, 국민소득 뭐 삼만 불, 어? 사만 불 된다. 그거 안 돼요. 이제 안 됩니다. 운이 상실돼서 안 돼요.
그 말로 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. 모든 것이 다 그래요. 우리나라 이 정책도 계획을 세우지만 결국은 그 양택이라는 그 정책을 세우는 양택이 명당이라야 잘 되는 거예요. 운이 거기서 발생하기 때문에, 공동체 운명은 양택에 있기 때문에. 그러니까 국회의사당이, 국회의원들이 어? 국회의원만 되면 가서 쌈박질만 한단 말이야. 그 왜 그래? 그 이유가 있어요, 이유가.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만한 기운이 그렇게 작용을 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하기 싫어도 한단 말입니다. 내 의지와 관계없이 하는 거예요. 아세요? 그러면 흉지면은 그 내 의지와 관계없이 흉하게 돌아가는 거고, 길지면 내 의지대로 뜻대로 그 이상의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 게 바로 운입니다. 음택과 양택. 그러니까 국회에서 쌈박질만 한다, 뭐, 저, 어? 국회의원들이 뭐, 왜 그러냐, 이거를 따지지 말고 우리 국민들은 아, 근원적인 게 어디에 문제가 있는가부터 따져야 돼요. 그게 풍수입니다. 이미 청와대가 흉터라는 건 결정났잖아요. 역사적으로 거기서 응? 육백 년 전부터 거기서 어, 정치를 했습니다. 잘 됐나요? 안 됐잖아요. 그게 흉터라는 거, 그게 결정이 난 거예요. 그게 풍수라는 거. 그러면 다시 어떤 바꿀 생각을 해야죠. 길지를. 길지를 다시 어, 이전할 생각을 해야지. 그곳에서만 맨날 있어봐요. 그건 뭐 후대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게 바로 뭐냐? 운이에요, 운. 운의 작용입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인간이 노력해도 안 되는 거예요. 운칠기삼이라는 얘기 하잖아요. 근데 운이 칠이 아니야. 구십이죠. 구. 노력이 십이고. 더 이상, 어? 더 이상 중요한 건 없어요, 이제. 솔직히 문재인 대통령 저하고, 어, 그 양반이 운이 좋은 것 뿐이지, 지금 나라에 저 어떤 어, 중대한 거, 앞으로 나라를 위해서 제시할 수 있는 거, 어? 진짜 나라 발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? 모른단 말입니다. 그러면 결국은 뭐야? 또 실패예요. 이 나라 정치 또 실패입니다. 저는 안타까운 얘기를 자꾸 드리는 거는 너무 몰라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몰라보기 때문에. 어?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이렇게 답답한지 몰라요. 참 머리가 영리한데 헛약었어. 정말 어?
그냥 결론만 가지고 따져. 아니, 싸움을 해서 누구 피해자가 있으면은, 어? 그 폭행한 사람만 결과만 따진단 말입니다. 어? 그 원인을 해서 하면은요, 그, 어, 그 사람이 맞을 짓을 했는가, 어? 그런 짓도 없는데 저렇게 당했는가, 거기에 따라서 파, 재판이 돼야 되는 거죠. 맞을 짓을 했으면 맞아야죠. <coughs> 오늘 제가 지금까지 정말 이 운명, 운에 대해서 기는 무엇이고 운은 무엇인가, 이게 상세히 오늘 좀 이렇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이 어쨌든 간에 우리 개인이나 뭐 기업이나 나라든 똑같다는 거, 결론적으로는 운으로 다 해서 기에 의한 운에 의해서 세상이 돌아간다는 말씀 오늘 드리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